오늘은 충남 예산에 왔습니다. 금요일 밤에 도착해서 자고 일어나 보니 일기예보에도 없던 눈이 내려서 주변이 겨울왕국처럼 하얗게 변해버렸습니다. 원래 가려고 했던 곳은 예당호 근처의 다른 노지였는데요. 막상 도착해보니 커다란 바리케이트로 막혀 있더라고요. 사전에 좀 알아보고 갈 걸 그랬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찾아온 곳이 여기인데 와보니 너무 마음에 드는 곳이네요. 이곳은 충남 예산군 대술면 화천리에 있는 화천대교 아래 부지입니다. 이날은 눈이 내려서 더 아늑하고 운치 있는 느낌이었네요. 앞에는 여러 새들이 서식하는 하천이 흐르고 위쪽으로 올라가면 깨끗한 화장실도 가까이 있습니다. 내려가는 진입로는 네 군데나 있고 조금만 걸으면 마트와 편의점, 여러 식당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직 쌀쌀해서 그런지 북적거리지 않고 좋네요. 차박은 역시 겨울이 제철이죠. 여기는 주변 마을과 가까워서 저희도 조용히 지내다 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눈이 많이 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해가 떠서 눈이 많이 녹았습니다. 위쪽으로 조금만 올라가면 화장실이 있는데요. 감사하게도 시설이 아주 양호했습니다. 다리 반대편에도 가봤는데 이쪽이 부지가 더 넓고 여유 있네요.
주변에 민가가 없어서
여기가 훨씬 더 넓지, 이쪽이?
나는 이렇게 그냥 밴딩 이런 데보다 거기처럼
알박이 카라반과 텐트도 간혹 보이기는 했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이 시대
다음 주는 좀 괜찮겠지?
날씨 없어. 우리 그때 3월달에 너무 더웠단 말이야.
안 얼었어, 안 얼었어.
나이 먹었나 봐. 이런 다리가 무서워.
나이 먹었어. 나이 많이 먹었어. 여기는 우리 못 통과 못하겠다.
시장 갔겠지. 예산시장 갔겠지 또 다들. <laughs>
10분 거리에 있는 예산시장에 가보려고 합니다. 날은 추워도 하늘이 너무 맑고 깨끗하네요. 캠핑카가 주차할 만한 곳을 찾아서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괜찮고요. 저 끝으로 좀 가면
정식 주차장이 아니어도 대로변에 주차가 가능해서 저희도 시장과 조금 떨어진 길가에 주차를 했습니다.
길길게 되는데 장터국밥 줄 서 있는 거 봐.
예산시장에 왔습니다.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한참 달려서 길가 라인에 세웠습니다. 캠핑카는 길이가 길어가지고 주차 라인에 세우는 것보다는 길 라인 쪽에 이렇게 세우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와.
오후에는 해가 떠가지고 날씨가 좀 따뜻하네요. 할머니 장터국밥에는 줄이 되게 기네요. 여기 메인 주차장은 5일장이 열릴 때는 이용 불가라고 하네요.
막 바베큐 또 막 이런 거야.
시장 입구에는 익숙한 간식거리 판매 부스가 여러 개 있었습니다.
아, 옛날 옷들이다. 흑이 좀 약간 젊은 애들이 좋아하는 분들이 많다.
백종원님에 의해 재탄생한 예산시장은 오픈할 당시부터 워낙 유명해서 찾아올 엄두를 내지 못했는데요. 지금쯤이면 좀 한가해졌겠지 싶었는데 어마어마한 인파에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여기서 무슨 고기 구워 먹고 있네, 진짜. 사람들. 한풀 꺾어진 게 이 정도면은 인기 있으면 진짜 난리였겠네.
자리 잡는 것도 일이겠다. 자리 잡는 것도.
그 연돈 돈가스가 여기구나.
가운데 광장 같은 곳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사온 음식을 먹기도 하는데 와이프는 너무 정신이 없다고 하네요. 광장을 벗어나면 이렇게 여러 개의 골목길이 있고 골목마다 개성 있는 음식과 디저트를 파는 매장이 엄청 많았습니다. 백술상회에 들어가서 구경을 하다가 저도 막걸리를 5병이나 샀네요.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줄이 길었던 가게 중 하나인 광시카스테라인데요.
이게 인기가 이렇게 많은가 봐. 줄 서 있고 다니네.
빵순이 와이프가 줄을 서버렸습니다. 이 집은 파기름 국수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선봉국수의 줄이 되게 기네요. 여기가 유명한가 봅니다.
여기는 고기만 판매하는 정육점인데요. 상차림비를 결제하고 광장에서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예산시장에는 식사부터 디저트까지 다양한 매장들이 있었고 가격대도 현재 물가와 비교하면 그다지 비싸지 않았습니다. 국수와 우동이 4,000원이면 정말 저렴한 거죠. 와이프는 30분을 기다려서 드디어 카스테라를 샀네요.
오픈했으면 난리였겠다.
방송할 때는 그렇겠지. 내 것도 하나 줘. 갑시다.
여기는 시장 바깥쪽에 있는 사과파이 매장인데요.
아, 크림치즈 들었어요?
느끼할 줄 알고 하나만 샀다가 와이프가 엄청 후회했습니다. 많이 안 달고 진짜 맛있네요.
예산시장이 얼마나 유명한지 관광버스를 타고 오는 단체 관광객들도 있었습니다. 예산사과가 맛있다고 해서 우리도 한 바구니 샀습니다. 예산 팔미 중 하나가 국수인데요. 그래서인지 예산시장 주변에는 국수집이 유난히 많았습니다.
쌍송국수.
이번에는 예당관광지에 있는 예당호 모노레일을 타러 왔습니다. 예당호는 여러 번 와봤는데 모노레일이 완성된 후로는 처음이네요.
지금 표 사면 언제까지 탈 수 있나요? 1시간 뒤. 1시간 뒤요?
모노레일을 타실 분들은 입장권을 먼저 구매하고 주변을 구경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날은 바람 때문에 엄청 춥게 느껴졌는데 이 추위에도 관광객들이 이렇게 많네요. 이곳 예당 저수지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농업용 저수지라고 하는데요. 제일 유명한 예당호 출렁다리를 비롯해 국민여가 캠핑장, 조각공원, 모노레일 등의 시설이 있고 새로 지은 전망대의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밤이 되면 화려한 음악 분수와 레이저쇼도 빼놓을 수가 없죠. 예당호를 따라 걸을 수 있는 느린 호숫길은 왕복 10km 거리에 2시간 정도라 가벼운 산책길로도 좋습니다.
바람 너무 부는데?
저수지가 얼마나 큰지 바다라고 해도 믿겠습니다. 이곳은 낚시터로도 유명하다고 하네요. 다른 출렁다리처럼 무섭지는 않지만 딱 기분 좋을 만큼의 흔들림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리 건너편에는 특산물 판매장과 작은 편의점, 화장실이 있네요. 모노레일 외형은 아기자기하게 생겨서 웃음이 났는데요. 속도도 상당히 느린 편입니다. 예당관광지 전체를 한 바퀴 도는 코스로 총 20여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조각공원과 출렁다리, 예당호 전경을 편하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 열차 같아, 어린이 열차.
기다림 끝에 드디어 모노레일을 탑승합니다.
전망대.
저희는 운 좋게도 맨 앞칸에 직원분과 함께 타게 되어서 여러 가지 설명을 들으며 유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조각공원을 지나가면 조형물에 대한 설명 멘트가 나오네요.
이게 밤에도 운행을 해요?
3월 달부터 11월 달까지는 평일날 8시, 주말에 9시.
야간에는 갖가지 경관 조명과 미디어 아트가 펼쳐져서 또 다른 볼거리가 많을 것 같습니다. 직접 타보니 그렇게 느리다는 생각도 들지 않았고 스피커로 나오는 설명을 들으며 구경하다 보니 20분이 금세 지나갔습니다.
다시 차박지로 왔습니다. 저 다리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이쪽이 더 넓고 더 조용한 것 같습니다. 백막걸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침에 내렸던 눈은 거짓말처럼 사라졌네요. 가려고 했던 노지가 막혀서 차선책으로 찾아온 곳이었는데 조용하고 위치도 좋아서 나중에 또 찾아올 생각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